창문 로봇 청소기 비교 영상입니다. 에브리봇, 로보락, 클리엔, HUTT 제품을 청소 성능을 포함하여 자세히 분석했습니다. 걸레 청소 기능까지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창문 청소, 이제 걱정 끝. 에브리봇 엣지원도우2 로봇 청소기가 22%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간편하게 깨끗한 창문을 경험하세요. 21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로보락 커브 EdgeC 로봇 청소기가 놀라운 14% 할인. 스마트한 청소, 편리한 관리를 경험하세요. 119만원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클리엔 R9 로봇 청소기 완벽 호환 배터리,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5600mAh 대용량으로 더 오래 깨끗함을 유지합니다. 지금 바로 36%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HUTT 창문 로봇 청소기 DDC56 놀라운 할인, 자동 분사 기능과 강력 흡입력으로 깨끗함을 선사합니다. 리필 걸레 세트까지 포함, 창문 청소를 간편하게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파워윈도우봇 창문 로봇 청소기 초극세사 걸레 12개 세트를 10,000원에 만나보세요. 깨끗한 창문을 위한 필수.